안녕하세요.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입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근본 소유자료는 경기 화성시 장지동 동탄 자이 파밀리에 아파트 삼십사 평형 경매 물건으로 수원지방법원 사건번호 이천이십오 타경 일일구육 번입니다. 감정가는 칠억 칠백만 원이며 케이비부동산 일반평가는 칠억 천만 원, 대지권 이십일 평형에 전용면적 이십육 평형, 분양면적은 삼십사 평형 아파트입니다. 일 위 유찰되어 감정가 대비 칠십 퍼센트 가격인 이 차 최저가는 사억 구천사백구십만 원이며 입찰보증금 사천구백사십구만 원에 이 차 입찰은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구일에 진행이 됩니다. 경기 화성시 장지동 동탄 자이 파밀리에 아파트 경매물건은 지티엑스 A노선 동탄역 생활권으로 서현 중 고등학교 인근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물건 현황입니다. 동탄 아파트 경매로 진행 중인 화성시 장지동 동탄 호수 자이 파밀리에는 삼천이백십일 동 십오 층으로 대지권 이십 점 오 평형에 전용면적 이십육 평형, 분양면적은 삼십사 평형 아파트입니다. 감정가는 지난 이천이십오 년 오월 기준으로 칠억 칠백만 원이며 일 차 유찰되어 감정가 대비 칠십 퍼센트 가격인 사억 구천사백구십만 원 최저가로 오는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구일에 이 차 입찰이 진행이 됩니다. 보증금은 최저가의 십 퍼센트인 사천, 사억 구천사백구십만 원이니 투자에 참고하시 바랍니다. 동탄자이 파밀리에 아파트 삼십사 평형의 케이비부동산 시세를 살펴보면 일반 평가는 칠억 천만 원, 하위평가는 칠억 원, 상위평가는 칠억 삼천만 원입니다. 전세가는 사억 천만 원에서 사억 오천만 원까지 체크되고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매각물건 현황을 살펴보면 지에스건설과 신동아건설이 공동시공하여 이천십팔 년 삼월에 준공된 아파트로 열한 개 동에 천육십칠 세대가 입주하였습니다. 세대별 주차 대수는 일 점 일 대이며 경매물건은 최고층 이십 층 중 십오 층 삼십사 평형으로 방 세 개, 욕실 두 개의 계단식입니다. 이어서 권리 분석입니다. 등기부 등본상 말소 기준 권리는 이천십팔 년 유월 사일에 설정된 농협 자산관리의 근저당으로 채권 최고액은 삼억 이천사백만 원입니다. 채권자가 임의경매를 신청한 사건으로 등기부 채권 총액은 십억 천오백만 원이며 낙찰로 모두 소멸되는 권리로 등기상 특이사항은 없는 듯합니다. 법원의 매각물건 명세상 전입일 기준 대항력 없는 점유자가 체크되고 있습니다. 보증금은 이억 원에 배당 요구권자이니 투자 시 참고하시 바랍니다. 이어서 입찰가 산정입니다. 법원 경매를 통해 화성시 동탄 아파트 입찰하기 위해서는 투자 목적과 낙찰자금 납부 계획을 포함한 운용 플랜이 중요할 듯합니다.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시스템을 통한 화성시 장지동 동탄 호수 자이 파밀리에 아파트 삼십사 평형의 최근 매매 내역을 살펴보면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에 팔 층이 칠억 오백만 원에 거래된 것으로 체크되고 있습니다.
인터넷 확인 매물을 살펴보면 동탄 자이 파밀리에 아파트 삼십사 평형의 매물호가는 삼천이백일 동 남서향 칠 층이 구억 천만 원까지 체크되고 있습니다. 이를 참고하여 현장 방문 후 시세 및 수급 현황, 그리고 최근 발표된 정부의 강력한 부동산 정책 시장 반응과 동탄 아파트 시장 분위기를 잘 살펴서 투자 목적에 부합하는 합리적인 입찰가 산정으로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법원의 매각사를 살펴보면 경기 화성시 아파트 직전 육 개월 매각가는 구십 퍼센트, 매각률 오십일 퍼센트에 경쟁률은 열한 명으로 체크되고 있습니다. 경기 화성시 동탄 인근 아파트 경매 진행 현황입니다. 근본 소개자와 함께 투자에 관심 있는 분은 의뢰하시면 임장활동 후 권리분석, 물건분석, 시세분석을 통해 입찰 준비 보고서로 입찰 타이밍과 합리적 입찰 가격들 추가 안내드립니다. 부동산 경매 현장에 답이 있습니다. 이어서 위치도 및 구조도입니다. 다음은 현장 사진입니다. 근본 소개자료는 법원의 매각물건 명세서 및 인터넷 경매정보 사이트 자료를 참고하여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의 개인 의견을 면책 조건으로 안내드렸습니다. 투자에 대한 최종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으므로 투자 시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근본 경매 사건의 자세한 내용은 유튜브 화면 아래 더보기 버튼을 클릭하여 추가 자료를 체크하시기 바랍니다. 경매 진행상황 및 낙찰 결과와 유찰, 변경 등등 댓글을 통해 계속 안내드렸습니다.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경기 화성시 장지동 동탄 자이 파밀리에 아파트 삼십사 평형 경매 물건의 입찰 보증금은 사천구백사십구만 원이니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동탄 자이 파밀리에 아파트 삼십사 평형 경매 물건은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에 소개드렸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